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배추경매장입니다. 지금 경매 보시는 분들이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둘, 넷, 여섯, 여덟, 한 20명 정도 되네요. 그리고 경매사님이십니다. 그리고 배추도 이렇게 많이 전국 각 곳에서 이렇게 진열되어 있습니다. 이것을 가지고 이제 경매를 본 다음에 사람들은 이것을 고객들에게 팔게 되는 거죠. 저는 사구짜리를 사구란 4개로 담아있는 배추망에 4개로 담아있는 것을 사다가 1,000원짜리 코너에서 팔아야 되겠기 때문에 좀 싸야 되는 것을 사야 되는데 요즘 타산이 맞을는지 모르겠어요. 5,000원 정도로 나오게 되면 밑져가면서 1,000원짜리 코너에 팔게 되죠. 좀 싼 걸 좀 사야 되는데 좋은 거 사보도록 해보겠습니다.
대기 전열량이라고 알아? 저 꼬마집 팔고 올라가라.
감사합니다. 좋은 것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한번 관망들 해보시죠. 저쪽에는 무예요. 감사합니다. 경매가 시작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